좋아. 오늘은 어디로 떠나볼까?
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내가 나서야겠어.
이제 편대를 바꿔서 가려 해요. 할로윈이니까 마녀 위주로 해서 먼저 가겠습니다.
내가 나서야겠어.
이제 할로윈 끝난 지가 오래됐지만 자, 이거 사볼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플레이하려고 해요. 가볼까요? 오, 시작부터 하이퍼 플라이트. 오, 언제까지 가는 거야 이거? 오, 이거는 꽤 가네요. 자, 보스 곧 나오겠네. 자, 잡아주고요. Triple S 달성. 보상도 받고 다시 또 1초 만에 클리어했죠. 자석, 자석, 자석. 뭐 이상한 보호막도 얻었고요. 우스꽝스러운 것도 잡아주고요. Triple S 달성. 다시 날아가고요. 목표는요, 제 기록이 원래 150마리인데 그거 넘어보려고 해요. 조심하고. 자, 궁도 한번 써주고요. 그냥 마음 편하게 보상 받고 다시 한번 더 날아가죠. Triple S. 옆으로 피해주고. 보스 나왔죠? 피해주고 깔끔하게 클리어했습니다. 더블 S. 아, 상자 못 얻었다. 크리티컬 먹어주고요. 이거 피해줘야죠. 운석도 잡아주고 잡아주고. 아, 못 먹었다. 저것 때문에. 피해주고요. 아, 진짜 씨. 잡아주고. 뭐야 이건. 벌써 죽었어? 죽었어? 자, 이제 시작이죠. 자, 보스 잡아주고요. 오, 이거 뭐야. 이거 뭔가 멋있는 지갑인데. 자, 더블 S급 다 날려주고요. 현재 130만이네요. 자, 마왕성으로 진입합니다. 점점 이 잡졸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점수 계속 오르죠. 오, 상자. 오, 이거 뭐야, 씨, 깜짝이야. 아, 나 진짜 씨, 깜짝 놀랐네. 아, 진짜 너무 억울한 것 같아. 저거 맞으면. 게임 이딴 식으로 얘기했어. 아, 진짜 씨, 짜증나 죽겠네. 죄송합니다. 아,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래요. 아, 갑자기 티 나오는 게 어딨어.
그리고 체력이 있는데 죽으니까 그게 더 싫은 것 같아요. 운석 맞으면. 운석만 조심해야겠어요 이제. 파이널 플라이트 가볼까요? 능력 강화? 아, 이걸 또 살 수가 있구나. 예, 업그레이드를 한번만 싹 다 하고 마지막으로 가볼까요? 돈 받을 거 많으니까. 이거 한 번에 받기 여기 있다. 보상 모두 받기 많이 받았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얘도 무기 레벨업이구나 이게. 오, 얘도 50레벨 될 수 있네요. 50레벨 달성. 오, 레브라 장비 교환권. 오, 오! 이루의 지팡이 떴네요. 오, 좋다. 오, 좋죠. 이건 뭐야? 록시고 자석 범위요. 동전 점수보다는 이게 낫겠죠. 이건 뭐야? 새끼용 경험치. 나머지는 필요 없는 거고. 좋네. 아, 능력치 강화를 안 했네요. 제가 한 줄 알았는데. 돈이 없구나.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더 강화할걸. 얘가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얘는 딜러라. 자, 어차피 1부대 2부대 있으니까 바로 가보겠습니다. 파이널 플라이트.
진짜 마녀의 힘을 보여줄게.
자, 자석도 없고요. 날라오는 거 조심하고 호박도 잡고요. 더블 스코어 좋죠. 자, 보스전에서 스킬 한번 쓸까요? 아니면 바로 그냥 끝나나요? 바로 끝났죠 그냥. 자, 밥 먹어주고요. 파이널 플라이트. 오, 자석이다. 나이스 갸꿀 자석. 자, 눈보라 스킬도 쓰고 난리 났죠 지금. 자, 현재 듀얼 어택이라 엄청 셀 텐데요. 슬라임 나오죠? 슬라임 바로 죽여줘야죠. 이런 식으로 말이죠. triple S 달성.
별거 아니잖아.
자, 갑니다. 아까 마왕성까지 갔는데 졌거든요. 조심해야죠. 자, 보상받고 운석 조심해야 돼. 운석이 한 방에 그냥 가요. 체력이 있든 없든. 뭐야 이거 왜 죽었어?
별거 아니잖아.
<laughs> 왜 죽은 거야? 도대체 왜 죽은 거예요? 이건 모르겠는데. 더블 스코어. 자석까지. 자, 운석 조심하고요. 미사일은 맞으면 좀 버티는 것 같은데 운석은 그냥 죽더라고요. 자, 그냥 마음 편하게 스킬 쓰고요. 우와, 봐봐요. 미사일은 체력 맞잖아요. 자, 보스 잡아주고요. 오, 씨, 몰라. 그냥 편하게 잡는 거 위주로 가죠. 자, 마왕성 진입 피해주고요. 운석 피해주고요.
저 잡단 용들도 빨리 못 죽이면 안 되더라고요. 자, 얘네 잡아주고, 자, 파이널 플라이트. 그렇죠. 그러다가 지금 크리티컬까지 떴고, 운석 조심, 자나깨나 운석 조심. 오, 저 미사일 좀 아픈데. 보상 받고요. 오, 체력 없다. 진짜 안 죽네요. 근데 운석 떨어지죠? 운석 피하고. 자, triple S 달성. 죽어버려. 와, 니는 안 죽네 근데. 와, 바로 보스네요. 전격 얻었고요. 짱짱짱짱짱짱. 아, 몰라. 그냥 궁 써요. 이제 몇 개 안 남았네. 4개 남았네요. 오, 이거 뭐야. Fireball. 갸꿀. 크, 클리어했습니다. 오, 역대급으로 굉장히 기록 갱신하겠는데요? 아, 못 먹었다. 크리티컬. 오, 죽었다. 봐봐요. 이렇게 하면 죽어요. 운석이 제일 싫어요. 그래서 운석 못 팔 것 같으면 그냥 바로 그냥 스킬 쓴 게 나아요. 그냥 제일 그냥 마음 편해. 자, 이렇게 잡졸들 잡아주고 보스까지만 가면 된다. 보스까지만. 운석 떨어지지 마라. 운석 너무 싫어요. 자, 5, 6N. 오, 고급지갑. 오, 운석 피해주고요. 자, 풀빌이 뭔지 모르지만 써주고요. 벌써 한 대 맞았어. 또 맞았어. 안 되겠다. 그냥 다 쓰자 그냥. 이거 뭐야 이거. <clears throat> 뭐 다 쓰고 있죠 그냥. 와, 죽을 뻔했죠. 이것까지 하면 자꾸 죽자. 됐다. 보스 잡았고요. 보상 얻어주고 이러면 이제 꽤 얻었죠. 자, 운석 조심하고. 이제 피 없어요. 아이템도 하나도 없어요. 이걸로 끝이에요. 마지막이에요. 그냥 열심히 싸워야 돼요. 열심히 싸우기만 해보겠습니다. 한번. 파이널 플라이트도 있으면 좋겠는데. 자, 조심하고요. 먹기보다는 도망치는 거 위주로 하겠습니다. 생존. 생존에 초점을 두기야 지금. 뭐야 이거. 와, 200만 점 달성했네요. 제 목표했던 200만 점을 달성했습니다. 자, 아이템도 없고요. 갸꿀. 오, 200만 점 달성. 230만 점이네요. 만족스럽습니다. 현재 저희 랭킹 중에서 5위네요. 네, 5위로 만족합니다. 아, 솔직히 조금 컨트롤만 있어도 많이 갈 것 같아요. 뭐 좀 스펙 같은 경우는 많이 줘서. 2차 각성권도 주네요. 오, 보유 중인 캐릭터만 가능. 뭐야 이건? 뭔데? 빛의 조각?
이렇게 주는 거구나. 전설의 알? 전설용의 알이네요. 자, 까볼까요?
아, 진짜. 내가 나서야겠어?
이렇게 많은 캐릭터들이 있네요.
신의 가오가
선택하고 이제
어라 신의 가오가 어쨌든 힘내요.
각성 어떡하니? 오,
어쨌든 힘내요.
조각이 모자르네요. 치명타 각성은 뭐 이렇게 올릴 수 있고, 보조무기도 이렇게 부여할 수도 있고. 신의 기적 2차 각성은 어떻게 하는 거지? 가보죠 일단.
신의 가오가 어라
2차 각성.
어쨌든 힘내요.
잠깐만. 야, 재료 저렇게 많이 필요하다고? 야, 이게 너무한 거 아니에요? 잠깐만, 근데 난 그 건이 있잖아요. 이건 그냥 이거 무시하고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쵸? 뭐야? 2차 각성을 이루한테? 얘 1차도 안 했는데요?
이제 진정한 마녀의
할 수 있나? 1차 무시하고 바로 2차 되는 거예요 지금? 백의 화염마녀가 됐네요. 오, 대박. 그리고 전설종도 하나 까주고요. 이거 무조건 전설만 뜨나봐요. 오, 새끼용 케일 떴네요. 암전형. 동시에 발사? 뭔가 좋아 보이는데요. 아, 갑자기 한 판 더 하고 싶잖아 이러면. 지금 이렇게 돼서
어라
이루가 더 세진 것 같은데요.
어쨌든 힘내요. 어라 어쨌든
뭐야, 얘가 더 세진 거예요 지금 그러면?
아, 진짜.
캐릭터 2차 각성까지 됐네.
내가 나서야겠어?
대박. 오. 아, 얘는 지금 2차 각성이 돼버린 거네요 이러면. 56렙이네요 또 레벨도. 2차 각성이 돼버려서. 그러면 이제 얘를 좀 키워야겠죠? 그 새끼용도 원래 이거 희귀였죠? 희귀종 얘를 꼈었는데 이제 바꾸면 되죠. 비행 해체하고 요 아이 새로 얻은 전설종 아주 강력해 보인다 하고. 오, 좋는데요. 왼쪽 비행. 근데 문제는 룬이 없어가지고 이 보석 말하는 거죠. 현재 얘가 끼고 있는 공격 룬 같은 거. 아씨, 뭐야, 왜 자꾸 여기로 넘어가는 거야? 새끼용 먹이 줘야죠. 냠냠냠. <laughs> 귀여워.
음? 이렇게 합성을 할 수 있구나. 한계 돌파. 얘도 할 수 있나? 오, 칼리도 얘가 데미지가 좋거든요. 예. 얘는 평이 좋은가? 오, K라고 칼리는 뭐가 좋나요? 이렇게 하는데 둘 다 좋은가 봐요. 지금 top 2를 제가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대박. 자, 그러면 이제 정말로 마지막 해보겠습니다. 지금 많이 갑자기 성장이 돼가지고 저도 모르게 또 300만 돌파하면 뭐 주나 생각도 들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이번 영상까지 하고 바로 진행해보려고 하겠습니다. 내 호박 격파 점수는 7점인데 제가 와, 이거 언제 한다? 못하겠네요. 승패 보상만 받겠네요. 그럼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전 이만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뿅.